세상의 모든 리뷰, 리뷰왕. 안녕하세요. 리뷰왕 김민찬입니다. 창대 학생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주기 위해 제가 나섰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무선 이어폰인 에어팟과 큐씨와이입니다. 요새 무선 이어폰이 선이 없다는 편리함 덕에 아주 핫하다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자, 우선 큐씨와이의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검정색의 타원형이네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어, 유닛은 커널형입니다. 제가 봤을 때 유닛 자체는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원대입니다.
에어팟은 둥근 사각형 모양이네요.
색은 하얀색에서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근데 이거 별명이 콩나물이래요. <laughs>
오, 진짜 콩나물같이 생겼어요.
그죠? 근데 이게 이십만 원짜리래요. 비싸죠?
어, 비싸죠. 네.
우선 큐씨와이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띠리리링 하면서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어, 연결이 됐어요. 노래가 나오네요. 오, 어, 음질이 나쁘지 않은데요?
이제 에어팟을 한번 착용해 볼게요.
네, 한번 껴보겠습니다.
확실히 에어팟이 큐씨와이보다 연결할 때 소리는 작은 것 같아요. 귀가 아프거나 하지 않고 그냥 딱 좋은 정도?
네, 딱 좋은 정도인 것 같아요.
큐씨와이랑 에어팟이 버튼 누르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일단 큐씨와이는 약간 버튼을 꼭 눌러야 하는 걸로 이제 큐씨와이를 킬 수 있고, 에어팟은 그냥 뒷부분을 톡톡 눌러주기만 하면 된다고 해요. 어, 제가 볼 땐 큐씨와이는 꾹 누르면서 귀가 좀 약간 아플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어팟 버튼을 한번 볼게요. 더블 탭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치면 된대요.
어, 귀도 안 아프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음질 테스트를 마쳐봤고 이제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은 지금 신호가 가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어, 야, 잘 들리나? 아, 괜찮나? 어, 마이크도 생각보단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지금 조용한 곳에서 있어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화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받았다. 여보세요? 잘 들려?
제 목소리는 잘 들린다고 해요. 마이크 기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듣는 입장에서 되게 끊김이 없이 잘 들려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에어팟을 사는 이유 중에는 케이스도 분명 한몫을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거에 비해서 큐씨와이는 저가 무선 이어폰이라 그런지 케이스를 예쁜 걸 찾기가 좀 힘드네요. 잘 안 나와요. 어, 저는 큐씨와이랑 에어팟 중에서 굳이 고르라면은 어, 아무래도 저는 가성비 짱인 큐씨와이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에어팟이랑 그렇게 다른 차이점 같은 것도 막 그렇게 크게 못 느끼겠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큐씨와이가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큐씨와이.
에어팟이랑 큐씨와이 중에 뭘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큐씨와이 선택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 큐씨와이 다섯 개 가격이 에어팟 한 개 가격인 것 같아서 음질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별다른 차이가 없어서 저는 큐씨와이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에어팟 선택하겠습니다. 얘가 좀 비싸긴 하지만 기능적이나 성능적이나 확실히 비싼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얘가 훨씬 기능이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에어팟 선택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무선 이어폰 에어팟과 큐씨와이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왕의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리뷰왕 김민찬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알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